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시편 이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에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트리미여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오늘도 이 새벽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를 지킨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하늘에 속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내야 하는 성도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이 땅에 살면서도 하늘에 속하여 살아갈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삶을 돌보시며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상 주실, 우리를 인정하실 분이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비웃고 계시는 상황이 놓여져 있어요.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는데요. 흐뭇하게 우리를 바라보며 웃고 계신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살고 있는 누군가를 비웃고 계신 웃음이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비웃으실까요? 그것은 오로지 이 땅이 전부인 양, 이 세상에만 속하여 자신들이 전부인 양 살아가는 육의 사람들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누가 통치하시고 누가 지키고 계십니까? 우리는 이 질문에서 벗어나는 행동을 하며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마땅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저와 여러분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으로 제멋대로 이 세상 문화에 속해 살아가느라 하나님의 비웃음을 당하지 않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는 분명 이 땅을 여전히 하나님께서 온전히 통치하고 계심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사실을 망각한 듯 행동할 때가 있는 연약한 인간입니다. 살다 보면 나조차도 그리고 우리의 주변에서는 너무나 많이 하나님의 주권에 도전하는 상황에 놓여질 때가 있죠. 내 앞에 문제와 고난과 씨름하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정말 내가 이렇게까지 신앙적으로 행동해야 하나? 내가 지금 누구를 위해 이렇게까지 희생해야 하지? 하나님이 진짜 지켜보시는 인생이 이럴 수가 있는가? 무엇을 위해 내가 오늘도 살아가야 하는가? 이런 우리 마음의 씨름들이 붙을 때가 참 많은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세상 살기가 넉넉하지 않고 늘 무언가에 쫓기며 살아가는 헛나함에 우리는 헛된 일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 생각에 빠져 헛된 일을 꾸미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는 선택을 하는 어리석음까지도 범할 때가 있습니다. 이처럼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우리를 향해 악한 영은 끊임없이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하나님께로부터 멀리 떨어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삶에 조그만 틈만 보이면 그 고난의 틈, 그 문제의 틈, 하나님이 통치하지 못하게 만든 나의 어리석은 선택의 틈이 보이면 바로 그 틈을 비집고 들어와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지 못하도록 우리의 삶을 훼방하기 시작합니다. 세상의 힘에 굴복하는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보고자 하며 신앙인으로서 대처하지 못하도록 세상의 것들만 빨리 붙잡고 그것들로 해결하도록 이 삶을 그렇게 흘러가도록 애쓰도록 우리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말씀은 바로 그러한 상황에 놓인 우리들을 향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버지의 집에 거하며 살기를 소망하는 우리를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로 내버려두지 않고 공격하는 세상의 여러 요소들이 참 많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내 주변에 누군가는 이 세상의 여러 힘과 합하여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하지 않고 주님을 배반하기를 지금도 기다리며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아버지의 사랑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차마 하나님의 사랑에 다시 돌아갈 수조차 없다는 죄책감을 나 스스로가 그렇게 만들어줄 때도 있는 연약한 인생이잖아요. 바로 이러한 악한 영의 공격을 당하는 우리를 두고 하나님께서는 연약하여 흔들리며 하나님을 붙잡고자 기도하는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실까요? 우리의 삶을 주님은 비웃고 계실까요?
근데 오늘 사 절 말씀을 깊이 묵상할수록 여러분들이 알 수 있으실 텐데 그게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지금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야 되는 이 세상의 터전에서 여전히 흔들리고 연약하여 공격받고 괴로워하는 우리의 삶을 비웃고 손가락질하고 계신 것이 아니라 그 반대로 우리를, 하늘에 속한 우리를 이 땅에 산다는 것 한 가지의 이유로 공격하는 세상의 무리를 향하여 주님은 그 세상을 향하여 비웃고 계십니다. 그들이 사용하는 유혹은 강력한 하나님의 말씀에 미치지 못할 것을 주님 알고 계시기에 비웃으셨어요. 그들이 여러 가지를 끌고 와 우리를 미혹시키고자 하는 세상의 것들은 모두 헛되고 사라지고 말 것이기에 영원하신 하나님은 그 말씀을 붙잡고 우리를 비웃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우리의 삶에서 우리를 안도하게 하는 주님의 말씀이신지를 알고 계십니까? 만약 주님께서 여전히 흔들리며 비틀거려도 다시 말씀의 길을 가기 위해 이 새벽을 깨운 우리를 향하여 너희는 아직도 그렇게밖에 살지 못하니? 하고 비웃으셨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힘이 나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말씀 보니까 사랑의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비웃으시며 쳐다보지 않으셨습니다. 그럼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로하시고 연약한 우리의 상태를 받아주시며 우리를 지키사 이미 우리를 이 땅 너머의 그분의 영원한 세계로 초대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사랑을 확증시켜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삶에 그분의 사랑이 어떻게 보여졌나요? 주님이 내 삶을 어떻게 쳐다보고 계실지를 알고 알기 위해서는 그분의 사랑을, 십자가의 사랑을 묵상해 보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삶에 우리의 땅에 보내주셨다는 것, 그 사실을 우리가 묵상할 때 저는 이런 생각을 종종 합니다. 사실 이미 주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것이 더 쉬운 분이셨을 것이야, 이런 생각이 들어요. 뭐보다 더 쉬웠을 것 같냐? 이것입니다. 오히려 주님은 우리를 기다리시는 것이 우리를 용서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분이셨다는 것이에요. 이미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의 죄를 씻어내시고 기다리고 계시는데 우리는 그 이제 그분께 달려가 안기기만 하면 그만인 것을 여전히 이 세상에서 기웃거리고 방황할 때가 많으니 주님이 우리를 기다리실 때가 얼마나 많을까요? 주님은 지금 우리를 용서하실 때보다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 우리를 다 품기 위해 기다리실 때가 더 많은 사랑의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 주님이 오늘도 우리의 삶을 지켜보고 계신 것이에요. 어떻게 지켜보실 것 같으세요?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분이 우리를 비웃으시며 팔짱 끼며 지켜보실까요? 이 악한 세상의 힘은 주님이 비웃으시, 비웃으시지만 그 힘을 넘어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은 지금도 우리를 향하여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렇기에 이제 우리가 이 땅에서 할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세상의 힘을 이용해서 성공하는 것도 아니요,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도 아니요, 세상 것들로 치장하고 기뻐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십이 절 말씀과 같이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우리에게 여전히 나를 향해 속삭이시는 사랑의 노래, 그 주님의 음성에 입맞추고 화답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내 삶에 초대하고 그분을 닮아 영접하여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해나갈 사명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것도 그것뿐이었어요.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세상의 것을 누리시고 즐기시느라 바쁘셨던 분이 아니라는 것을 모두 다 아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기 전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전하며 복음을 알리신 분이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진정으로 세워질 왕중의 왕이신 예수님이 하신 일에 우리도 입맞추며 동행하기를 소망합니다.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죽음에서 다시 부활하셔서 죄를 이기신 주님께서 우리와 입맞추고 아주 친밀하게 동행하기를 소망하십니다. 그런 주님께로 피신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복이 있습니다. 두려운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기 위해서 성도 여러분들께서는 세상과 세상의 힘과 떨어져 멀어져 살아갈 준비가 되셨습니까? 세상에 있으면서도 세상의 힘과 멀어져서 이 땅에서조차 하나님의 나라, 하늘나라의 삶을 구하며 예수님과 함께 살아갈 준비가 되셨습니까? 아직 주님의 사랑을 모르는 저 영혼이 너무 안타까워서 그들을 구원하실 예수님을 향하여 중보기도하며 그들에게 예수님처럼 복음을 전하고자 먼저 주님과 은밀한 교제의 시간을 가지며 살아갈 준비가 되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칠 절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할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들에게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는 내 아들, 너는 내 딸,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너는 나를 닮아 살아라. 오늘을 그렇게 살아라. 우리가 삶 속에서 주님이 비웃으실 세상이 아닌 사랑의 눈으로 입맞추고자 지켜보시는 주님을 먼저 구하고 사랑할 때 우리의 삶에 진정한 기쁨이 넘칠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보고 주님은 영원히 기억하실 그 순간으로 우리에게 하늘나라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인정과 주님께서 허락하신 상을 허락하셨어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세상의 힘과 멀어지기를 선택하시고 인내하고 견디십시오.
이 땅에서의 삶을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 안에서만 견뎌내십시오. 하나님이 주시는 용기와 기쁨으로 모든 인생에 쓴 괴로움을 물리치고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말씀으로 힘을 얻으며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그렇게 사랑의 눈으로 지켜보시는 주님 앞에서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어려운 때에도 우리가 말씀을 붙잡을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이 비록 어지럽고 흔들리더라도 주님을 찾는 지혜는 떠나지 않게 하옵소서. 매일 우리의 삶을 지켜보시는 사랑의 하나님을 떠나서 살지 않게 하옵시고 주님이 비웃는 세상의 힘에 휘둘려 살아가지 않고 말씀에 붙잡혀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는 여호와께 피하는 복 있는 사람들, 그렇게 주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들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주님께로 피하는 자들을 굽어 살펴주시옵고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고통받고 헌신하는 모든 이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통치 아래 이 문제도 잘 해결받고 인도함 받기를 소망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